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이고 선영아, 너 뭐 알로이 못 받았다면서 가방 샀나 보다.
그러니까.
그만 먹고 가방 하나 샀잖아. 맥주 가방! 야야야, 그러지 말고 한잔하자. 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점.
중꺾음. 오, 시원하다. 야, 근데 진짜 맥주를 마시니까 맛있다.
그래.
야, 맛있다, 맛있어.
먹어줘야 돼.
그럼.
지나갈게요.
네네네네.
지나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 꼬리뼈가 왜 이렇게 칼 같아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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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요즘에도 저런 식으로 막 flirting을 하고 막 그러니? 나 좀 되게 충격적이다.
귀여워, 귀여워. 웬일이야.
내 생각에는 너 때문이야.
아니, 너 때문이야.
아니, 너 때문일걸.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아니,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어떡하니?
저기요.
쟤 왜 저러니? 쟤 왜 저러니? 뭐하니?
죄송한데요.
쟤 왜 저래?
르세라핌의 사쿠라 아니에요.
소풀이라고요?
아니요. 아니 그 있잖아요. 그 안티티티티 그 사쿠라 아니라고요.
나 쟤 안티잖아.
야, 너 잠깐만 오줌 싼 거 같아.
아니 맥주가 새. 아, 뭔 일이야.
소풀이 맞죠? 예.
헌팅 안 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얘들아.
저분 헌팅 안 하시는데.
미안해. 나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희 그러지 말고 저희랑 같이 응원하시는 거 어떠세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저기요. 아, 나 진짜. 줘봐요. 아, 진짜 내 진짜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뭐야, 연예인이야 뭐야 자기가.
어, 뭐야? <laughs> 제 셀카예요. 됐죠?
뭐야 이거? 씨.
뭐야? 야, 어떻게
죄송합니다.
아, 진짜 왜 이래? 가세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요.
아, 됐어, 조용히 해요. 아, 됐어, 조용히 해요.
아니.
아, 됐어, 조용히 해요.
아, 그 조용히 하세요.
그러니까.
조용히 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조용히 좀 하시라고요. 야,
야, 얘들아.
야, 내가 9회 말쯤에 다시 올게.
다시 와.
야, 너 빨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스타일의 여자분을 좀 좋아하세요?
요즘 글로벌 시대잖아요.
아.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 여자를 굉장히 좋아해요.
America.
네네네.
Yeah, my name is Lindsay.
Lindsay?
Yeah, Lindsay. Let's party time.
Yeah, party time. Yeah, let's go, party time.
Don't touch me! Don't touch me! You know, you are mother, father.
괜찮으세요?
Oh my God.
Sorry. Sorry, 미안합니다. 예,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혹시 좋아하는 여자분이 어떤 스타일?
아, 저요? 저는 바람 불면 휙 날아갈 것 같은 연약한 여자? 제 스타일이에요.
뭐야, 뭐야, 뭐야? 네, 여러분, 오늘 코빅 500회를 맞이하여 <laughs> 이력이 나왔습니다. 와! 와! 와!